우리가 지금 현재 뭐 이렇게 잘 돌아가는데 경기 침체, 그게 무슨 말이야? 뭐 이렇게 얼토당토않게 들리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우리 근데 경기 침체라는 것은 언제나 있어 왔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또 있을 겁니다. 경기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얘기하는 이 경기라는 게요. 개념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 경기는 항상 이런 사이클을 그리고 있죠. 이렇게 경기가 이렇게 좋을 때, 그렇죠? 아주 좋고, 그 다음 경기는 하향 때 이렇게 사이클을 그립니다. 통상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항상 경기가 너무 과열됐다, 돈이 너무 많이 풀렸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이 경기가 고점 부분에서는 가격이, 물가죠. 물가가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높아요. 그만큼 경기가 과열되기 때문이죠. 그런 반면에 이 저점에서는 이제 가격이 떨어지죠. 디플레이션입니다. 가격이 떨어지고 경기가 침체가 돼서 소비가 일어나지 않죠. 이것이 반복되는 겁니다. 이 반복되는 것이 일정한 기간을 두고 옛날에는 반복된다고 했는데 그러한 일정 기간이 조금씩 줄어들면서 약간 불규칙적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경기는 이렇게 수축과 그리고 상승, 하락 이것이 반복된다. 이렇게 이해하고 있는 것이 현재의 경제입니다. 자, 이런 경제에 따라서 이렇게 경기가 나빠지면 곧 가격도 떨어지고요. 그렇게 되면은 금리는 올라가게 돼 있죠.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간 게 물가 때문에요. 그런 것이지 부동산 시장 때문에 뭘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가격이 떨어지는 이런 경기 침체가 오면은 그 경기 침체의 정도에 따라서 좀 다르겠습니다만은 많은 어떤 모든 분야에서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침체가 오게 되면은 돈은 더 풀려난다고 하더라도 투자 심리 자체는 완전히 위축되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이 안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현재 이미 부동산 가격이 바닥이어서 완전히 조정된 상태에서 이런 침체가 와서 돈이 풀린다면 오히려 그것은 호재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부동산 가격이 아주 높은 시점에서 이런 침체가 와서 가격을 떨어뜨리면서 금리가 내려오는 거는 이 상태에서 그걸 다시 반등시켜서 부동산 시장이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현상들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무리한 어떤 투자는 절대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안전한 투자를 해야 된다. 그리고 가격이 오르도, 왜냐하면 지금이 굉장히 높으니까요. 이 상태에서 가격이 올라간다고 하는 거는 반등이다. 상승이라는 거는 21년 고점을 찍고 전부 다 올라갔었을 때 그렇게 되려면 앞으로도 1, 2년이 아니라 2, 3년, 3, 4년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그런 정도로 설사 올라가지도 않지만 올라간다면 그 다음에 누가 사겠습니까? 아무도 안 사겠죠. 안 사니까 결국엔 차익 실현이 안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우리가요, 항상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사람 겉모습하고 속모습하고 다르다고요. 사람만 그런 게 아니에요. 경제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어떤 정치도 마찬가지고 늘 보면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과 속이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제가 보는 눈에는 그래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나타나는 경기가 좋니 어쩌니 저쩌니 하는 거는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인데 그 내막으로 들어가면은 한 가지 예만 보더라도 미국 상업용 부동산 상가들이 지금 이미 뉴욕 같은 데는요. 어떤 매스컴에 보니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그 중심인 뉴욕 안에서도 1년째 전체 건물이 공실인 경우도 있답니다. 그럼 얼마나 상업용 부동산이 심각한지 이해 가시죠? 공실이 30%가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세 집 건너 한 집씩 사무실 비었다는 거예요. 두 집 건너 한 집씩. 그러면은 그 비어있는 데는 대출 이자를 잘 못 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방은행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위험하죠. 이거를 놔뒀으면 이미 터졌어야 되는데 미국 국가가 계속 틀어막고 있는 꼴인 거예요. 그럼 언제까지 틀어막을 건데요? 이거는 선거 끝나면은 틀어막는 게 다 풀어져요. 방법이 없어요. 때 되면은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거고요. 중국을 보면은 경기가 침체되고 지방정부의 부채는 위기되고 부동산 쪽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중국 때문에 국제 유가까지도 하락한다. 곧 침체죠, 침체. 그리고 오늘 뉴스 보니까 시진핑 주석이 우리 경기가 이게 사실상 좀 극복하기 어려운 그런 분야도 있다 하고 처음으로 시인을 해서 그만큼 지금 어려워지는 거예요. 어렵죠. 유럽을 봤더니 독일 같은 경우에 유럽의 가장 핵심적인 나라잖아요. 2분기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을 했답니다. 유로존 전체 경제 성장률은 여전히 0.2에서 0.8%대, 곧 0%대 성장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성장해서는 초저성장하고는 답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유럽이 더 큰일 난 거예요. 유럽이 더 힘든 거예요. 유럽이. 그러다 보니 유럽이 미국하고 같이 손잡고 가야 되는 게 맞나? 중국하고 가야 되는 게 맞나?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별의별 얘기들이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한국을 봤더니 우리나라는 서울 아파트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 제가 요걸 준비했는데 강남은 45세 50%예요. 그럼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강남에 30억짜리 아파트가 있다면 이걸 갭투자하겠다면 15억에서 17억을 갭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걸 누가 할까요? 안 하겠죠. 아무도 안 할 겁니다.
그럼 강남에서 지금 거래대가 일어나는 건 뭐예요? 자기네끼리들 거래. 25억 팔아서 5억 보태서 30억 가든지 30억 팔아서 35억 가든지 끼리끼리 팔아서 가는 실수요자밖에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강남은 그런데 강남 주변은 지금 약한 서울 강북이나 이렇게 가면은 대충 강남 주변에서는 전세가율이 60%예요. 60%고 만약에 15억 원 아파트 기준으로 보면 갭투자가 6억이에요. 이 또한 1가구 2주택이 되면서 6억 원을 투자할 사람 거의 없겠죠. 여기도 역시 실수요자 위주다. 그럼 세 번째, 경기도권에 가면은 65에서 70%대까지 가요. 그럼 여기도 8억 원 기준으로 보면은 투자 금액이 2억 5천에서 3억 정도 되니까 간간히는 갭투자가 들어올 수는 있어도 아직까지 활성화는 되기 어렵다. 곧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 전세 가격이 올라서 뭐 이런 매매가가 올라간다고 하는 거는 갭투자가 들어와야 그렇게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거는 뭐 요원하다. 너무 먼 미래인 것 같다. 그래서 지금 현재 거래는 오로지 맨 저점에서 10억 이하의 가장 저렴한 아파트, 그 아파트에 들어오는 대출을 받아서 들어오는 신규 시장 진입자들에 의한 영끌 투자, 여기서부터 계단식으로 타고 거래가 일어나는 것이지 언제까지 계속해서 대출 받아갖고 들어올 사람이 계속 들어올 거냐. 이거는 한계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향후 부동산 시장을 볼 때 내년이 굉장히 두렵고 경기 침체에 대비를 해야 된다. 침체가 안 오면 다행이지만 왔을 때는 큰일이다. 그래서 안정적인 투자를 해야 되고 또한 우리는 나이 드신 분들은 은퇴하신 분들 또는 50대도 국가가 우리 노후를 책임져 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노후 대비 안정적인 수입은 정말 필요하다. 가격이 떨어지고 나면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못한다. 그래서 제가 매주 토요일 날, 금요일 날 1시에 세미나를 합니다. 제 세미나 장소는 7호선, 여기 보이죠? 서울 7호선 논현역입니다. 논현역 7호선. 그럼 한 1분 정도 오면은 아마 우리 사무실까지 오실 거예요. 오셔서 세미나에 참가하는 이유는 그거죠. 무료 세미나인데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에 대해서 자산에 대해서 이걸 어떻게 운용할 것인지 판단을 하기 어려웠잖아요. 그 판단을 제 세미나 들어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라는 거예요. 제 세미나를. 그 판단을 할 수 있는 좋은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오셔서 세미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반드시 사전 예약을 하셔야 되니까 예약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